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요, 간단하고 효율적인 몸통스윙 연습 방법입니다. 네, 네, 오늘 이제 몸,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높은 몸통스윙 연습 방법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연습 드릴인데요. 네, 조프로가 초보분들이 오면 제가 이제 초보 풀스윙 만들기 오 단계 편에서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제 똑딱볼을 시킵니다. 처음에 똑딱볼을 시키는데요. 자, 똑딱볼을 정상적으로 하면은, 자, 요렇게 됩니다. 똑딱볼을 정상적으로 하면요, 여러분 똑딱볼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이 제가 똑딱볼을 막상 시켜보면 잘 못하세요. 똑딱볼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사실 똑딱볼을 잘하면 스윙이 쉽게 돼요. 자, 똑딱볼을 제가 한번 정상적인 똑딱볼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네, 이렇게 맑은 소리가 나면서 공이 사뿐하게 뜹니다. 근데 똑딱볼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자, 잘 되는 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잘 되는 똑딱볼은요, 하나, 둘. 이렇게 공이 잘 떠요. 작은 스윙인데 잘 떠요. 그런데 이제 똑딱볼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처음에 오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공이 잘 안 떠요. 이 뭐, 원인은 뭐냐? 자, 처음에 오시면 제가 몸통 회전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자, 골프는 이 척추를 기준으로 몸통이 우양우 이렇게 되죠. 기울어 어드레스를 서서 하면은 어깨가 수평으로 돌지만 숙여서 있기 때문에 어깨는 내려옵니다. 이렇게요. 척추 라인은 그대로 있죠. 척추 라인을 그려드릴게요. 척추 라인에서 그대로 좌양자, 몸통이 이렇게 도는 운동이에요. 자, 하나, 둘. 이게 몸통 회전의 기본입니다. 조프로는 오면 처음에 초보분들을 이 연습을 확실히 시킵니다. 우양우, 어깨턴, 좌양자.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건 우양우 했다 좌양자 할 때 허리 턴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아까 똑딱볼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 자, 오늘도 조프로의 교보재 쓰레바지인데요. 자, 이게 아까 몸통 회전을 이용해서 요 시계추를 추라고 생각하시고 움직이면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U자를 그립니다. 스윙 궤도 그려드릴게요. 스윙 궤도가 이렇게 U자가 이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몸통, 샤프트로 몸통 회전에 의해서 하면은 공이 잘 떠오릅니다. 이렇게. 바가지로 혹시 물을 푸든 뭘 퍼내든 이렇게 떼는데요. 이 몸통 회전을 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가파른 궤도를 보이는 거예요. 자, 클럽을 들고 보여주시, 보여드리면 이런 거죠. 내려치게 돼요. 그게 아니라 붙은 상태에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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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인데요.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잡으시고 하나, 둘. 그렇죠? 공이 잘 떠오르죠? 맑은 소리가 나고요. 자, 근데 잘 안 되시는 초보분들은 이 회전이 잘 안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요 회전이 잘 안 돼요. 요 회전이. 그런데 채를 얹어 놓으시고 이렇게 요 훈련을 하시면 회전을 잘 하세요. 회전을 잘 하세요. 근데 공 앞에만 서면 팔에 힘이 들어가고, 자, 이렇게 힘이 들어가죠. 그래서 자, 쳐보세요. 돌려보세요. 한번. 아, 자꾸 이렇게 팔만 뻗으세요. 이 증상이 계속됩니다. 스윙을 키워도. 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정상적인 스윙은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요. 자, 조금 스윙을 키워도요. 자, 보세요. 하나, 둘. 그렇죠? 공이 가사뿐하게 떠오르죠? 자, 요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 자, 요런 동작은 필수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란 건 이겁니다. 네, 수건인데요. 수건인데요. 자, 요 방법, 요 방식은 많이들 알고 계셔요. 근데 요 방식이 정말 효율적이고, 요 방식을 막상 알고 있지만 제대로 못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봅니다. 조프로는 거의 초보분들한테 요걸 시키는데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자, 양쪽 겨드랑이에 끼고요. 그렇죠? 이렇게 양쪽 겨드랑이에 수건을 끼고, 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렇죠? 자, 백스윙 어떻게 하죠? 우양우 몸을 돌리는 거예요. 자, 이제 똑딱이를 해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먼저 똑딱이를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똑딱이. 팔을 몸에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자, 이렇게 팔이 붙어 있으면 이 똑딱볼을 하는 데 있어서, 자, 만약에 몸을 돌리지 않고 팔을 뻗으면, 팔을 뻗으면 이렇게 됩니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방금 전에 스윙 궤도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가파르게 됐습니다. 팔을 던진 거죠. 팔을 뻗은 거예요. 절대 팔을 뻗으시면 안 돼요. 팔을 몸에 붙이시고, 자, 겨드랑이를 양쪽에 끼고요. 양쪽에 끼고, 자, 잡은 상태에서 몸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 둘. 잘 돌아가죠? 그렇죠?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여기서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Ready.
백스윙을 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다운스윙을 돌릴 때 반드시 힙턴 무조건 돌려. 똑딱볼을 하면서도 힙턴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똑딱볼을 하면서도 하나, 턴. 그렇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잡았고요. 하나, 턴.
백스윙 온 상태에서 힙 턴을 해줘야지 채가 이 바이킹의 궤도를 그리게 됐어요.
Ready.
원만한 궤도를 그렸어요. 턴, 턴. 그리고 붙인 상태에서는, 수건을 낀 상태에서는 허리를 돌리지 않으면 스윙이 되질 않습니다. 수건을 낀 상태에서 허리를 돌리지 않고 팔로 맞추면은 반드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왼쪽이 떨어질 수 있어요. 왼팔을,
Ready.
자, 이 상태에서 왼팔을 잡아당기면 왼쪽이 떨어집니다. 그렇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효과적인데 이 방식이요, 이 방법이요.
Ready.
자, 이렇게 끼시고, 자, 이제 똑딱볼을, 똑딱볼이 잘 된다 싶으면 하프 스윙 단계까지 하는 건데요. 잘 보세요. 여기 포인트가 있습니다. 백스윙을 했을 때 팔이 지면하고 수평, 팔이 지면하고 수평, 다운스윙에서는 오른팔이 지면하고 수평까지 하는 겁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수건을 낀 상태에서요. 하나, 둘. 자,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중요한 건 오른발을 들으셔야 돼요. 허리가 돌고, 백스윙에서 허리가 돌고, 오른발이 들고, 오른팔은 지면과 수평 정도입니다.
Ready.
채는 일자 정도 돼요. 여기서도 채가 일자, 엘 투 엘이죠, 엘 투 엘. 여기서도 일자. 엘 투 엘, 여러분 아시죠? 엘 투 엘인데 그거를 수건을 끼고 하는 거예요. 수건을 끼고 엘 투 엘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수건을 끼고 엘 투 엘을 하게 되면 힙 턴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힙 턴을 안 하고는 수건을 낀 상태에서 공을 맞힐 수가 없습니다. 수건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자, 팔을 붙이고, 자, 엘 투 엘. 오른발이 떨어졌죠? 스파인 앵글이 이루어졌죠? 이 척추각이 유지가 되고 있죠?
Ready.
그렇죠? 그래서 조프로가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란 방, 방법이 이게 뭐, 이게 왜 효과적이냐? 팔을 몸에 붙이는데 아주 효과적이고 허리를 돌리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허리를 안 돌릴 수 없고 팔을 뗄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자, 요거를 자, 제가 한 몇 번 더 쳐볼게요. 자, 이제 숙달이 되면 점점 힘있게 칠 수 있는데요. 자, 하나, 둘, 호! 자, 어떠세요? 팔은 그대로 붙어 있고요. 팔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Ready.
공을 좀 강하게 치기 위해서 힙 턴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네. 자, 붙이고, 하나, 둘, 호! 네, 여러분. 보면서 뭘 느끼세요?
무조건 돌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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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야만 칠 수 있어요.
Ready.
수건이 껴있기 때문에 돌려야만 칠 수 있어요. 우양우 자양자. 그렇죠? 우양우 자양자. 돌리고 돌리고. 그렇죠? 무조건 돌려. 자, 팔 붙이고. 자, 칩니다. 자, 돌리고 돌리고. 자, 어때요? 좀 더 힘이 있죠? 자, 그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힙턴에서 나왔어요. 자, 하나, 둘, 호! Good shot. 공이 잘 뜨고 방향도 좋고요. 자, 가볍게 잡고요.
Ready.
하나, 둘, 호! 오, good shot. 그렇죠? 요게 말고 여러분 수건 말고요, 이 밴드가 있습니다.
Ready.
여기다 묶는 밴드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띄워드릴게요. 그걸 사실은, 사실은 그걸 좀 준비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준비를 아직 못해가지고 그냥, 아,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그냥 수건으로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밴드를 사용하면 좀 더 큰 스윙까지도 가능해요. 붙이고, 그렇죠. 그렇죠. 돌아. 네, 괜찮아요. 조금 더 허리를 바로 돌아보세요. 탁, 탁 허리를 트는 거예요. 힙. 그렇죠. 소리가 좋죠. 가볍게 잡고 턴. 그렇죠. 그런 소리가 나야 되는 거예요.
자, 수건을 띄고, 수건을 끼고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만 연습을 해도 몸통 스윙의 감이 확 올라옵니다. 훨씬 좋아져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조금 더 크게 치는 거예요. 수건에 팔이 붙는 게 익숙해지고 힙턴이 익숙해지시면, 그렇죠? 자, 하나, 둘, 호. 어떠세요? 좀 전에 이미지랑 똑같죠? 그렇죠? 자, 팔을 붙이고, 자, 치겠습니다.
Ready.
자, 하나, 둘, 호. 그대로 이미지를 살려서 스윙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많이들 알고 있는 방법이지만 잘 정확하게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Ready.
그리고 굉장히 정확하게만 해주신다면 굉장히 높은 효과가 있어요. 반드시 몸통 스윙의 느낌이 좋아집니다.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